안녕하십니까. 오늘 1분 스피치를 준비한 김영준 주임 강사입니다. 오늘 주제는 첫걸음입니다. 저희 이 2017년 정유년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오늘이 2017년도 마지막 평일입니다. 이제 돌아오는 새해 2018년도 무술년엔 저희 모든 직원들이 다 같이 힘찬 발걸음으로 내딛었으면 좋겠습니다. 1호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, 보통 우리가 처음 걸음마를 뗄 때는 보통 평균 2000번을 넘어진다고 합니다. 그러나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그 2000번이라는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걸음마를 연습해서 지금 현재는 걷거나 뛰는 게 전부 다 가능하신 분들이라 생각을 합니다. 그것처럼 굉장히 힘든 고난과 역경이 2018년도에도 없으리란 법은 없기에 이런 역경과 고난이 닥칠 때 저희가 모두 화합해서 한 번에 이 역경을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이것으로 1분 스피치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